방송인을 비꼬는 채팅이 많음. 네. <laughs> 아, 이걸 인정한다고? 아, 그게 존나 아, 여러분 이거 인정한다고요? 아, 이거 <laughs> 제가 오늘 그 인터넷을 지나가다가 본 개노답 스트리머 빙고예요. 일단 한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한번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누면서 한번 해볼게요. 방송 시간이 쓸데없이 김. 너무 <laughs> 짧은데 이치. 저는 길다고 생각하는데 쓸데없이 긴가에 대해서는 생각을 좀 해봐야 돼. 긴 건 맞는데 쓸데없는가? 어쨌든 여러분이 더 보고 싶다고 쨍쨍거려서 더 하는 거니까. <laughs> 여러분이 더 보고 싶다고 룰렛도 돌리고 막 이렇게 더 보고 싶어 가지망 하니까 더 하는 건데 이게 과연 쓸데없는가? 쓸데없는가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건 저는 세모. 채팅이 공격적이거나 외설적임. 네. 너무 공격적이야. 너무 너무 공격적이야. 아, 근데 이 공격적이라는 거에 대한 그 사람의 기준치가 다 다르잖아요. 근데 이제 나는 약간 장난반이긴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수준은 진짜 공격 하이 티어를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럼 아닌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약간 떡더비에 기반한 뭐 돼지야 이런 정도면은 여러분의 공격이랑 외설은 진짜 막 진짜 공격적인 그런 곳을 아마 <laughs> 그런 느낌이니까. 얼굴이 공격적이기, 채팅이 공격적이기. 얼굴이 너무 공격적인가? 좀 심장에 해로운가요? 여러분.
야야! 아, 진짜 또라이야! 제정신이에요?
아, 진짜 같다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유입을 배척하는 분위기. 유입을 배척하려는 건 아닌데 유입이 들어올 때 좀 강하게 키우는 건 있지. 그래도 하루하루 새로운 분들 오시거든요. 제가 닉네임 언급하는 건 좀 그래서 말은 안 하지만 오늘도 새로 오신 분이 있고 어제부터 오시는 분도 있고 그저께부터 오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분들은 강해서 그냥 <laughs> 살아남은 건가? 아, 그러니까 오자마자 빨간 약을 좀 많이 먹이긴 하지. 그러니까 그럼에도 어쨌든 지금 계속 새로 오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니까 이건 세모. 오디오가 10분 이상 빈 적이 많음. 이건 진짜 X. 물론 제가 가끔 진짜 TMI이긴 하지만 제가 장이 좀 약해서 화장실에 갈 경우 말고는 그걸 이제 이해해줘야지. 아니, 그건 이해해줘야지. 아니, 배 아픈데 어떡해!
아, 배 아프다고! 그럼 어떡하냐고! 아, 배 아픈데 어떡해! 아니, 그거는 <laughs> 그거 이해해줘. 정상적인 팬닉이 거의 없음. 네. <laughs> 근데 이게 나도 그렇긴 해. 이게 정상의 기준이 어딘데?
나만 팩트에 의거한 팬닉이니까 인정.
<laughs> 나도 물론 다른 방을 자주 가지만 여러분도 가서 보잖아. 제 방이면 근데 솔직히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이거는 X가 맞는 것 같긴 해요. 자, 다음. 방송인을 비꼬는 채팅이 많음. 네. <laughs> 아, 이걸 인정한다고? 아, 그게 존나 열받. 아, 여러분 이거 인정한다고요? 아, 이거 <laughs> 아, 여러분 이거 인정한다고요? 다음 간다고? 아, 존나 열받네. 아, 너네 알고 있구나? <laughs> 아, 너네 알고 있구나? 아, 난 모르는 줄 알았어. 뭐 멧돼지 입어서 귀여워요. 월요병 걸려서 삶이 지치고 힘든데 대충님 목소리 듣고 힘내요. 이런 거 전부. 아니, 근데 이거 좀 진지하게 생각하면 사실 거의 없지 않나요? 아닌가? <laughs> 내가 비꼬는 걸 모르고 진심으로 받아들였나? 내가 <laughs> 와, 대충님 진짜 귀엽다 이렇게 한 걸 나는 와, 나 귀엽대 이러면서 받아들인 거야. <laughs> 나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상하네. 방송인이 이상한 신념을 갖고 있고 이에 동조하는 시청자가 꽤 있음. 일단 첫 번째, 제가 이상한 신념을 갖고 있지 않고, 두 번째, 여러분이 저한테 동조하는 것 자체가 거의 없긴 해요. 그러니까 내가 무슨 말을 하든 동조 자체를 안 해. 이리가 재미있다는 이상한 신념이요. 너네 자꾸 이터널 리턴 걸고 넘어지지 마라. 내가 요즘에 이터널 리턴 잘 안 하긴 해도 이터널 리턴 재밌다 진짜로. 예를 들어서 내가 1위가 재밌다는 게 이상한 신념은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이상한 신념이라고 쳐. 그 동조 안 해요 일단. 제가 무슨 뭐 재밌다 뭐 맛있다 뭐 좋다 하면은 동조 자체를 안 해서 이거는 좋은 뜻은 아닌 것 같지만 일단 X. 유튜브 업로드가 불규칙적이거나 중단됨. 요즘에 유튜브 열심히 하죠. 아, 왜? 야, 요즘에 유튜브 열심히 하잖아. 쇼츠 4일에 한 번씩 올라가고 있잖아. 야, 쇼츠 그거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한 건데. 쇼츠 규칙적이에요. 4일에 한 번이에요. 구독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잘 올라오고 알림도 잘 오면 저거 봐요. 저거 봐. 확, 재밌다잖아. 잘 올라온다잖아.
방송 경력 대비, 아 그래, 이건 그 동그라미, 이건 동그라미가 맞지. 근데 진짜 열심히 해볼게요, 유튜브. 방송 공지가 불규칙적임. 이거 X죠. 누구보다 공지 존나 열심히 하죠. 근데 니들은 안 읽죠? 분명히 내가 이번 주 9시에 합니다, 주말에 합니다 했는데 오늘 왜 왔어요? 오늘 휴방 아니었나? 이번 주 목요일 아니고 금요일 휴방입니다 하고 월요일부터 말해도 목요일날 와가지고 오늘 휴방날인데 왜 옴님? 아니 뭘 하는지 알려주는 건 내 맘이죠. <laughs> 아니 방송 일정은 공지했잖아. 이날 이날 오고 이날 안 온다. 이날 몇 시. 아무튼 시간은 나 진짜 열심히 하니까요. 방송인이 하는 게임을 싫어하는 <laughs> 시청자가. 아니 근데 야, 이터널 리턴은 그럼 빼고 생각하자. 안 하잖아 이터널 리턴 이제. 그냥 이터널 리턴은 여러분이 알러지가 있는 거잖아요. <laughs> 여러분이 그냥 이터널 리턴이 싫은 거지 내가 하는 모든 게임을 싫어하는 건 아니잖아. 그거는 그러면은 이거는 X가 맞지 않나. 아니 나 내 방 생각보다 성공적인데요? 고집이 그 누구보다 세다. 아니 근데 제가 방송할 때 여러분한테 고집 부린 게 뭐가 있어요? 아니 야, 예시를 들어봐. 아니 알겠는데 예시를 들어봐라고. 뭐가 있는데 내가 무슨 고집을 그렇게 부렸는데. 끈기가 없어. 아니 이거 방송이랑 무슨 상관인데 이게. 아니 이게 뭐가 중요한데 방송하는데. 그래도 꾸준히 방송 켜는 거 보면 끈기 있으시잖아. 그래 한잔해. 꾸준히 방송 켜잖아. 오마주랍시고 타 방송인의 컨텐츠를 자주 베낌. 이것도 X. 그죠? 딱히? 애초에 컨텐츠 자체가 거의 없고 <laughs> 타 방송인 보는 거 LCK. LCK 채널 하나 뒤지게 많이 보고 그거 <laughs> 말고 1년 그거 있죠. 치지직 어워드 했잖아. 제일 많이 본 거. 그거 1번이 이제 그 울프님 채널. 제가 울프님 거 중계로 보거든요. LCK를. 울프님 채널. 2번이 LCK. 그거 두 개던데요. <laughs> 와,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그 스트리머 개노답 빙고거든요. 이거 이름이. 근데 무려 빙고가 하나도 없이. 와, 이거 심지어 세모를 다 동그라미로 바꿔도 지금 빙고가 없어요. 와, 이렇게 해서 저는 엄청나게 성실하고 바른 방송을 하고 있는 걸로 판명.
자기 반성이요? 여러분 방송 많이 했죠? 다음부터는 채팅 예쁘게 치고 유입을 배척하는 분위기 하지 마시고 비꼬는 채팅 하지 마시고 아, 네, <laughs> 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해서 <laughs> 김대충 방송은 정말 건전하고 전체 이용가에 모두가 봐도 화목하고 유해하지 않은 무해한 방송으로 판명. <laughs> 아이, 좋다 좋다. 좋네요 좋네요. 아니, 이거 지나가다가 이걸 봤는데 재밌어 보여가지고.